마흔셋에야 깨달은 엄마의 차가움에 숨겨진 충격적인 이유. 내 나이 마흔셋. 오늘 나는 평생을 미워하며 살아온 엄마가 위독하다는 전화를 받았다. 병원에 와달란 말에 잠시 멈칫했지만 어쩐지 발길이 떨어지지 않았다. 엄마는 나에게 한 번도 따뜻한 말을 해준 적 없는 차가운 사람이었다. 어린 시절 내 모든 불행은 엄마 탓이라고 생각하며 나는 늘 엄마를 원망하고 미워했다. 애써 외면했던 내 마음과 달리 병실에 들어선 순간 싸늘하게 변해버린 엄마의 모습에 가슴 한쪽이 시려왔다. 힘없이 누워있는 엄마는 너무나도 작아 보였다. 어린 시절 늘 아팠던 나를 위해 엄마는 돈을 벌어야 한다며 밤낮 없이 일했다. 엄마는 나보다 돈이 중요해? 내 질문에도 엄마는 늘 말이 없었다. 그게 너무 서러웠다. 겨우 눈을 뜬 엄마가 힘없는 손을 들어 내 손을 잡으려 했다. 본능적으로 움츠러들었지만 앙상하게 마른 엄마의 손이 너무나도 가여웠다. 간호사 선생님이 엄마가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다고 했다. 망설였다. 평생 듣지 못했던 따뜻한 말이 나올 리 없다고 생각했다. 하지만 이내 엄마의 곁으로 다가갔다. 가쁜 숨을 몰아쉬던 엄마가 어렵게 입을 열었다.
수진아, 어릴 때 내가 아팠을 때 말이다. 엄마가 미안했다. 그리고 고맙다.
무슨 말인지 알 수 없었다. 엄마는 나에게 평생 말하지 않았던 비밀을 털어놓았다.
네가 신장 이식을 받아야 할 때 엄마가 기증했다. 너한테 부담될까 봐 모르게 했다.
그 순간 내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. 엄마의 그 말 한마디에 내 모든 미움과 오해가 산산조각 났다. 내가 미워했던 그 차가움은 나를 살리기 위한 엄마의 고독한 희생이었다. 왈칵 눈물이 쏟아졌다. 이 세상 모든 부모는 자식을 위해 자신을 기꺼이 내어주는 존재임을 깨달은 날이었다. 혹시 여러분들도 늦기 전에 부모님의 숨겨진 사랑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.